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청주시가 주요 행사장이나 공공시설에 그릇과 컵 등을 빌려주고 세척도 해주고 있는데요. 일부는 제대로 반납, 회수되지 않고 있어 환경 보호를 위해 더 세심한 참여가 필요합니다. 보도에 이만영 기자입니다.
개막을 앞둔 축제장입니다. 친환경 대축제를 표방해 행사 내내 일회용기 대신 다회용기를 쓰기로 했습니다.
이번 행사는 모든 게 한번 일회성이 아닌 어떤 자원 순환의 의미를 두고 추진했습니다.
지난 3월 문을 연 청주시 공공세척센터도 분주해졌습니다. 축제 기간에 컵과 아이스크림 용기 등 다회용기 4,500개를 수거 세척합니다. 앞서 다른 행사장에서도 다회용기를 제공했지만 제대로 수거되지 않은 사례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. 실제 무심천 벚꽃 축제 당시 일부 용기는 미회수율이 10%를 넘기기도 했습니다.
일회용으로 쓰고 버린다는 개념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반환하기보다는 그냥 가져가거나.
청주시는 수억 원의 세금으로 운영되는 공공의 자산인 만큼 꼭 반납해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.
이거를 만일에 이제 갖고 가시게 되면 뭐 시 재산의 손실이기도 하지만 또 이게 쓰레기로 들어가서 다시 또 환경 오염이 되는.
청주시는 또 수거율을 높이기 위해 다회용기에 안내 문구를 넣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만영입니다.